영상 마지막에 주요 기믹을 요약한 컨닝페이퍼가 있으니 try 때 보면서 하면 도움이 될 거야. 모르는 건 언제든지 댓글로 물어봐줘.
리아, 반가워. 게임하는 이모 리아 이모라고 해.
오늘은 마리오라 불리는 횡스크롤 미니게임을 즐길 수 있는 쿠크세이튼 삼 관 공략을 가지고 왔어. 삼관문 공략을 보기 전 이모가 미리 올려둔 삼관문 마리오 꿀팁 영상을 먼저 보고 와야 돼. 마리오가 전부인 관문이니까 반드시 꿀팁 가득한 이모 영상 꼭꼭 보고 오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자. 배틀 아이템. 큰 데미지가 많이 들어오니까 반드시 정령의 회복 물약. 두 번째는 각성 또는 아드로핀. 무력이 중요한 관문이니까 회오리 수류탄. 무력이 좋은 친구들은 암흑 수류탄을 들어줘도 좋아. 마지막은 성스러운 부적 또는 특화 캐릭이라면 신속의 로브를 들어줘. 필수 스킬은 무력화 스킬이야. 에스더 스킬은 니나브와 이난나를 사용할 거야. 먼저 삼관문의 주요 기믹 체력바를 살펴보자. 쇼타임과 영줄 패턴인 빙고를 제외한 일 마리오부터 사 마리오까지는 파티원이 각자 미니게임에 입장하고 외부에 남은 사람은 처형식 패턴을 수행하는 공통된 파해법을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특별히 외울 건 없고 전체적인 게임 방식을 이해하고 가야 돼. 일 마부터 사 마까지의 패턴은 처형식 패턴의 함정을 제외하고는 마리오에 입장하는 방법이나 기본 틀이 같으니까 같이 설명하고 쇼타임과 빙고는 뒤에서 따로 설명해줄게. 마리오에 입장하는 방법. 처음 삼관문의 입장에서 세이튼에게 딜을 넣어주다 보면 노란 장판 두 개가 생기고 그 위로 공 두 개가 떨어질 거야. 이 공은 흰색 장판에서 붉은 장판으로 변했다가 장판이 잠깐 사라지고를 반복하는데 붉은 장판을 밟게 되면 게이지가 순식간에 올라. 그래서 우린 이 공을 이용할 거야. 먼저 일 마리오와 이 마리오 담당은 공이 소환되면 장판 위로 올라가 게이지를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채워줘. 첫 try 때는 짤 패턴을 맞아 게이지를 훅훅 채울 가능성이 높으니까 삼십 퍼센트 정도만 채워줘도 괜찮아. 왜 여기서 미리 게이지를 채워야 하는지는 뒤에서 설명할게. 일, 이 마리오가 게이지를 채웠다면 공은 바로 부셔줘야 돼. 보통 원거리 딜러가 부수는 게 좋고 원딜이 없다면 장판이 사라졌을 때 부수자. 이 공을 그냥 놔두면 계속 밟게 돼서 게이지 관리가 힘들어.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터져서 광역 데미지를 입으니까 반드시 빠르게 없애주자. 요즘 이 공을 부수지 않고 일부러 놔두는 친구들이 있는데 제발 그러지 마. 게이지 관리도 미숙하면서 어디서 봤는지 그냥 놔둬야 한다는 친구들이 간혹 있어. 위험 요소는 빠르게 처리하자. 백오십오 줄이 되면 일 마리오 입장 패턴이 시작될 거야. 세이튼의 발밑으로 별이 그려지며 커다란 마법진이 생긴다면 마리오 입장 패턴이 시작된 거야. 모든 마리오 공통이니까 잘 기억해두자. 체력바를 외우지 않아도 삼관문을 하기 쉬운 이유가 이 전조 모션이 뚜렷하기 때문이야. 별이 그려지면 입장 준비. 알겠지? 이때 게이지를 채워줄 불인형이 소환되는데 마법진이 그려진다 하면 모두 미니맵을 봐줘.
노란색 쫄몹 심볼이 보이는데 이게 불인형이야. 마리오 담당은 불인형이 소환되면 불인형에게 붙어서 인형이 양쪽으로 쏘는 불에 몸을 비벼서 게이지를 백 퍼센트 채우고 광대로 변신해줘. 그 다음 빠르게 가운데 빨간 원형을 밟아주면 마리오에 입장할 수 있어. 이때 입장하기 전 되도록이면 불인형에게 마우스 커서를 대고 Q 스킬을 사용해서 방어력 감소를 걸어주자. 그래야 인형을 없애기 편해. 시간이 촉박하거나 스킬을 쓰기 어렵다면 그냥 입장해도 돼. 언제나 마리오 입장이 우선이야. 입장 시간이 생각보다 짧기 때문에 시간 낭비 없이 바로 불인형에게 제대로 몸을 비벼야 돼. 시간 안에 광대로 변신하지 못하면 입장을 못하고 전멸이야. 그래서 미리 게이지를 채워두면 인형에게 조금만 몸을 비벼도 금방 백 퍼센트가 되겠지? 일, 이 마리오가 공으로 미리 채워둔 이유야. 리아 이모 꿀팁. 불인형이 처음 소환되면 바로 달려가지 말고 위치를 한번 변경할 때까지 기다리자. 소환되자마자 달려가면 인형이 더 멀리 도망을 가버려. 시간을 최대한 아껴야 하니까 기다렸다가 위치를 바꾸면 붙어주기. 그리고 불에 몸을 비빌 때는 마우스를 누른 채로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인형이 회전하는 방향을 따라서 마우스 클릭으로 조금씩 움직여줘. 생각보다 회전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조금씩 움직여야 지속적으로 불을 맞아서 게이지를 채우기 유리해. 주의할 점, 불인형이 세이튼 근처로 소환될 수 있어. 이때 정신없이 딜을 하다가 인형을 부셔버리면 입장을 못하고 전멸이야. 마리오 입구에서 간헐적으로 불기둥이 솟아오르는데 이 불기둥은 광대로 변했을 때만 안전하고 일반 상태에서는 즉사급 데미지를 입어. 가운데로 절대 가지 않도록 조심하자. 이 마리오부터는 입장 시 갈고리가 맵을 가로질러 지나갈 거야. 그래서 불인형으로 게이지를 채울 때 갈고리에 끌려가지 않게 조심해야 돼. 무사히 마리오에 입장했다면 외부 인원 중 한 명의 머리 위로 빨파노 중 랜덤한 색의 세이튼 얼굴이 각인될 거야. 이 사람이 저주 어글자가 되는 거야. 저주 어글자가 파티 채팅으로 무슨 색인지 브리핑을 해주면 마리오에 입장한 사람은 색을 보고 같은 색공 세 개를 부셔주고 탈출하면 돼. 파티창을 봐도 버프로 색이 표시되니까 참고하자. 이렇게 마리오에 입장하는 방법은 일 마리오부터 사 마리오까지 같아. 마법진이 생기면 불인형에게 게이지 채우고 입장. 이것만 알면 되는 거야. 처형식 패턴. 마리오 담당이 입장을 하고 나면 화면 왼쪽 상단에 타이머가 생기고 저주 어글자 머리 위에 세이튼 얼굴이 각인된다고 했지? 이걸 보고 입장을 확인할 수 있어. 그러면 외부에 남은 사람들은 바로 불인형부터 없애줘. 절대로 세이튼보다 불인형이 우선이야. 서포터는 부술 수 없으니까 꼭 불을 피해 없애주자. 안 그러면 게이지 파티가 열릴 거야. 불인형을 없애고 세이튼에게 딜을 하다 보면 커튼이 내려오며 처형식 패턴이 시작될 거야. 랜덤 일 위는 아이언 메이든에 걸리고 나머지 두 명이 함정을 피해서 반대편 세이튼에게 무력화를 해주면 되는데 함정은 일 마리오부터 사 마리오까지 다르게 나올 거야. 일 마리오 톱날, 일 마리오에서는 톱날이 위아래로 엇갈리게 이동하는데 총 다섯 줄을 건너야 돼. 먼저 출발 지점은 가운데에서 약간 아래에 시작하는 게 좋아. 첫 줄의 톱날 사이가 완전히 비었을 때 출발하면 두 번째까지 그대로 건널 수 있어. 세 번째에서는 위에서 톱날이 내려오기 때문에 아래로 살짝 내려가서 네 번째, 다섯 번째 톱날을 건너가줘. 다섯 번째는 스페이스바를 이용하는 게 좋아. 무사히 함정을 빠져나왔다면 바로 세이튼에게 회수를 던지고 무력을 해주면 돼. 무력이 실패하면 메이든에 갇힌 사람은 주님께 가는 거야. 톱날의 위치는 고정이기 때문에 이 위치만 제대로 익히면 어떤 상황이든 잘 건널 수 있어. 패치 전에는 발톱만 걸려도 즉사였지만 지금은 큰 데미지만 입으니까 너무 무서워하지 말고 물약 먹을 준비하고 출발하자. 이마리오 갈고리. 이마리오에는 갈고리가 나오는데 비어있는 곳으로 피해서 달려주면 돼. 간혹 촘촘한 갈고리가 나온다면 아래 화염지대를 이용해서 건너가자. 화염지대에 들어가면 화상 데미지를 입지만 갈고리에 걸려서 질질질 끌려가 무력을 실패하는 것보다 낫겠지? 삼마리오 갈고리랑 톱날. 삼마리오 때는 갈고리와 톱날이 함께 나와. 톱날 두 개를 건너면 바로 갈고리와 마주하니까 조심하자. 사마리오, 갈고리, 그리고 아재 패턴. 사마리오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 갈고리를 피해 건너가면 세이튼의 양옆, 즉 위아래로 레버가 하나씩 있는데 레버 근처에 가면 기절에 걸리고 아재 패턴이 나와. 아재 패턴을 성공시킨 후에 반드시 G키를 눌러 레버를 당기고 세이튼에게 무력을 넣어줘야 돼. 아재 패턴만 하고 레버까지 당기지 않으면 무력을 넣을 수 없어. 위아래에 한 개씩이니까 한 명은 위로 달려주는 게 좋겠지? 아래로 같이 달리면 둘 다 레버에 걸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자. 만약 한 명이 누워서 없거나 갈고리에 끌려갔다면 혼자서 레버 두 개를 당기지 말고 본인 것만 당기고 무력을 넣어줘. 예전에는 한 사람으로는 무력이 불가능했지만 지금은 한 개라도 레버를 당기면 무력 수치가 올라가서 솔로 무력도 가능해. 물론 클래스마다 차이는 있을 수 있어. 그래도 혼자서 레버 두 개 내리겠다고 시간 까먹지 말고 한 개라도 내려서 무력을 넣어주자. 혼자 무력이 안 될 것 같으면 파티장 위임을 받아 웨이를 쓰는 방법도 있어. 이렇게 하면 처형식 패턴도 끝이고 이게 일 마부터 사 마까지의 전부야. 불인형으로 게이지를 채워서 마리오에 입장하고 외부에서는 처형식 함정을 지나 세이튼에게 무력화를 해준다. 아주 심플하지? 짤 패턴만 잘 피하고 게이지 관리만 잘하면 절대 어렵지 않아. 딜이 좋은 파티라면 삼, 사 마리오를 스킵하는 경우도 있어. 쇼타임. 이 마리오를 끝내고 구십 줄이 되면 세이튼이 새로운 장난감을 보여주지 하며 가운데로 이동을 할 거야. 그럼 모두 여섯 시로 모여줘. 짧은 연출신이 끝나면 쇼타임 시작인데 여섯 시에 모였다면 서포터는 쉴드를 돌려줘. 랜덤한 두 명 머리 위로 파란 표적이 생기는데 두 사람에게 미사일 두 개씩 떨어지니까 표적 어글자는 맵을 돌며 노란 장판을 피해주자. 나머지는 제자리에서 장판을 피해주면 돼. 노란 장판은 처음에 세이튼 발밑, 즉 안쪽과 바깥쪽에 생기고 두 번째는 안쪽, 세 번째는 중간에 도넛 모양으로, 마지막은 다시 안쪽 순으로 생기는데 지금 외우기 힘들지? 보고 피해도 괜찮아. 쇼타임의 노란 장판은 처음엔 반투명으로 나오고 점점 진해지며 터지는데 반투명일 때는 밟아도 게이지가 오르지 않아. 그러니까 보면서 피해도 늦지 않아. 단 마지막에 세이튼의 발밑에 생긴 안쪽 장판이 터지고 나면 세이튼에게 붙어줘야 돼. 이것만은 꼭 기억하자. 세이튼에게 붙으면 서포터는 각성기를 써주고 공대장은 이난나를 사용해줘. 안전하게 파괴하기 위해 이난나를 사용하고 숙련도가 올라가면 쇼타임이 끝나고 니나브를 사용할 거야. 세이튼에게 붙었다면 세이튼이 도는 방향으로 함께 돌면서 총을 피하자. 이때 외곽 장판이 네 번 터지고 나면 방향을 한번 바꿀 거야. 방향을 바꿔서 돌기 시작하면 폭탄이 랜덤한 위치에 떨어지는데 모두 폭탄 앞으로 모여줘야 돼. 모두 모일 때는 뭐다? 그렇지. 랜덤 어글자가 있다. 어글자를 따라다니는 피자 장판이 하나 생기는데 발탄의 임포스터 패턴을 생각하면 돼. 이 장판을 폭탄을 향하게 둬야 폭탄을 제거할 수 있어. 그러니까 반드시 모두 폭탄 앞에 모여야 하는 거야. 장판의 외곽선이 얇아지면 스페이스바를 이용해서 중앙을 가로질러 반대편으로 가줘. 두 번째 폭탄이 생길 거야. 이때 첫 번째 폭탄의 반대쪽에 두 번째 폭탄이 생긴다고 아는 친구들이 있는데 정확하게는 피자 장판의 반대편에 두 번째 폭탄이 생기는 거야. 두 번째 폭탄도 앞에 모여서 피자 장판의 외곽선이 얇아지면 빠져나와주면 돼. 폭탄 어글자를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처음 입장을 했을 때 어글자를 향해 피자 장판을 한번 보여줄 거야. 기억을 해뒀다가 폭탄 패턴에서 어글자만 이동해주는 방법도 있어. 하지만 try 때는 위험하니까 숙련이 되면 써먹자. 폭탄을 제거하고도 연이어 노란 장판이 나오니까 조심하자. 장판이 모두 사라지고 세이튼이 아홉 시로 사라지면 열두 시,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로 각자 자리를 잡아줘. 여기서는 파티 번호로 자리를 잡지 않아도 돼. 눈치껏 본인과 가장 가까운 자리로 잡고 굳이 한 명이 아닌 둘 이상 같이 자리를 잡아도 되니까 무리해서 이동하려고 하지 말자. 잠시 후 시계 방향으로 돌아줘. 가운데에서 따라다니는 커다란 표적 네 개가 나와. 여기에 닿으면 즉사야. 특화 캐릭의 경우 여기서 신속로브를 먹어주자. 직선 노란 장판은 스페이스바로 피해주고 화염지대는 밟으면 느려지니까 최대한 피해서 돌아주자. 리아이모 꿀팁! 삼사마리오 담당은 이난나로 인해서 게이지가 초기화되기 때문에 기관총이 끝나고 노란 장판을 밟아 게이지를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채워주기도 해. 딜이 좋은 파티는 쇼타임이 끝나고 바로 삼마리오 입장 패턴이 나오니까 센스있게 노란 장판을 이용해보자. 사마리오 담당은 삼마리오 때 불인형으로 채워줘도 좋아. 이렇게 하면 쇼타임까지 끝이야. 다음은 짤 패턴을 알려줄 텐데 일마리오에 나왔던 짤 패턴이 강화된 형태로 나오거나 똑같이 나오니까 주요 짤 패턴만 설명할게. 보고 피할 수 있는 패턴들은 우리 모코코들 머리만 아프니까 생략할게.
주요 짤 패턴, 회전 레이저. 일 관에서는 정면으로 고정된 레이저를 쏘지만 삼 관에서는 회전을 하며 레이저를 쏠 거야. 멀리 도망가면 피하기 힘들어서 붙어서 세이튼과 함께 돌며 피해줘야 하는데 세이튼이 보고 있는 방향 반대편으로 회전하니까 잘 보고 피해주자. 레이저에 맞은 파티원은 정화 스킬이나 성스러운 부적으로 풀어주자. 기절 짤 패턴으로는 세이튼이 지팡이를 앞으로 향하며 부채꼴 범위로 감전지대를 만드는 패턴도 있어. 일 관에도 나온 패턴이야. 감전장판. 세이튼이 랜덤 어글자를 향해 십자 찍기 후 사라지며 파란색 작은 장판들이 생기는데 총 세 번 세이튼이 바닥에 착지하며 광기에 채찍질을 할 거야. 여기에 맞으면 게이지가 오르니까 미니맵을 보고 미리 착지할 곳을 파악해서 피해주자. 마지막에는 노란색 피자 장판이 크게 생기니까 밟지 않게 조심하자. 십자 X자 찍기. 세이튼이 노란색 또는 빨간색 공을 먹고 회전한 후에 십자 또는 X자로 내려 찍는데 노란 공은 십자, 빨간 공은 X자로 찍을 거야. 근데 우리 친구들은 공을 먹는지도 모를 텐데 색을 어떻게 봐? 그냥 세이튼이 회전을 한 후에 점프를 한다면 멀리 떨어지자. 댄스 타임. 딜이 부족한 파티에서 나오는 패턴인데 세이튼이 제자리에서 박수를 치기 시작하면 갈고리 또는 톱날이 사방으로 지나갈 거야. 이때는 모두 중앙으로 모여야 톱날을 피하기가 수월해. 기분 나빠. 세이튼이 기분 나빠 라며 정면으로 광기장판을 만드는 붉은 토를 하는데
기분 나빠.
뒤로 피해주면 돼. 세이튼이 방향을 살짝 트니까 잘 보고 피하자. 여기에 맞으면 장판을 달고 다른 파티원의 게이지를 올릴 수 있어. 무서운 얼굴. 쇼타임을 기점으로 일, 이 마리오, 삼, 사 마리오를 나눠 각각 광대 변신 횟수가 사 회 이상 누적되면 무서운 얼굴 패턴이 나오는데 광대 누적 횟수만큼 세이튼은 강화되고 우리는 데미지를 입게 돼. 많이 아프지 않지만 오 회 이상 누적 시 전멸이야. 게이지 관리 잘해야겠지? 주요 패치 후 달라진 점. 쿠크세이튼 삼 관은 이십삼 년 십이월에 하향 패치되었는데 딜 부족 파티에서 나오던 체력 반전 패턴이 없어졌어. 그리고 원래는 마리오에 한 번 입장한 파티원은 재입장이 안 됐지만 지금은 이난나를 사용하면 각인이 사라지며 재입장이 가능해. 한마디로 쇼타임 때 이난나를 사용하면 일, 이 마리오 담당이 삼, 사 마리오에 재입장할 수 있다는 거야. 영줄 패턴 빙고. 자, 우리 친구들이 삼관문에서 제일 어려워하는 영줄 패턴, 바로 오델로 빙고 미니게임이야. 영줄이 되면 스테이지가 checkerboard로 바뀔 거야. 지금부터는 뇌지컬이 정말 정말 중요해. 입장 후 바닥에 랜덤한 위치로 두 개의 장판이 뒤집히며 해골무늬가 나올 거야. 이 해골무늬를 한 줄로 채우면 빙고가 되고 빙고가 돼야 세이튼의 무력을 성공시킬 수 있어. 빙고 한 줄을 만드는데 기회를 세 번 주기 때문에 반드시 세 번째에는 빙고를 만들어야 무력을 성공할 수 있어. 빙고가 실패하면 전멸이고 이난나를 사용하면 생존하는데 에스더를 보통 일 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실패는 단 한 번만 허용된다고 봐야겠지? 때문에 에스더는 끝까지 아낄 거야. 그럼 빙고를 어떻게 완성하는지 알아보자. 랜덤 어글자 머리 위로 폭탄이 생성되는데 이 폭탄은 잠시 후 바닥에 깔리며 X자 모양으로 장판을 뒤집을 거야. 빈 장판이면 뒤집히며 해골무늬가 나오고 해골무늬 장판이면 뒤집히며 빈 장판이 다시 나와.
여기까지 이해됐을까? X자 범위 안에 장판이 해골이든 빈 장판이든 뒤집히는 거야. 알겠지? 만약 해골 한 줄을 만들어 빙고가 되면 빨간 해골 장판으로 변하며 이 빨간 해골은 폭탄이 깔려도 절대 뒤집히지 않아. 우린 이 해골 오델로 게임을 이용해서 세 번의 폭탄으로 빙고를 완성하면 되는 거야. 어글자는 랜덤이라 한 번 걸린 사람이 또 걸릴 수 있으니까 집중하고 있어야 돼. 폭탄이 뜨면 삐삐삐삐 하는 신호음이 들려. 시간 안에 폭탄을 놔야 하는 장판 위에 서 있다가 폭탄이 바닥에 떨어지는 걸 확인하면 빠져나오면 돼. 꼭 폭탄을 확인하고 나오자. 미리 나오다가 엉뚱한 곳에 깔 수 있어. 해골 장판은 폭탄 어글자가 밟으면 기절에 걸리고 스페이스바를 정말 정말 많이 두들겨야 풀려날 수 있어. 이모는 이것 때문에 스페이스바가 고장났어. 비싼 키보드인데. 어글자가 아닌 사람이 해골을 밟으면 게이지가 올라. 자, 그럼 빙고를 직접 해보자. 검색 사이트를 이용해 빙파고를 검색해서 접속해줘. 여기서 빙고를 연습하거나 빙고가 자신 없는 친구들은 실전에서 활용할 수 있어. 처음에 랜덤 위치로 두 개가 깔린다고 했지? 보통 안쪽에 하나, 바깥쪽에 하나가 생겨. 그럼 첫 번째 폭탄 어글자는 안쪽에 생긴 해골을 없애줘야 돼. 안쪽에 해골이 있으면 동선에 걸리적거리겠지? 그래서 먼저 없애주는 거야. 다음은 안쪽 장판이 생기지 않게 꼭지점에 놔주는 거야. 이때는 세 번째 폭탄으로 완성한다는 걸 생각하며 골라서 놔야 돼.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폭탄으로 완성하면 되는데 이때 세이튼이 열두 시로 이동해서 무력 패턴을 시전할 거야. 이 무력은 스킬이나 회수, 웨이로도 성공하기 힘들어. 그러니까 그냥 딜몰이를 해주면 돼. 빙고가 완성이라면 세이튼의 체력이 열세 줄 정도 깎이며 그로기에 걸릴 거야. 각성기를 사용하거나 최대한 딜을 해주자. 빙고 실패라면 이난나를 사용하자. 이걸 반복하면 돼. 첫 번째 폭탄은 안쪽 장판 없애주고, 두 번째는 꼭지점, 세 번째는 빙고 완성과 세이튼 딜몰이. 파티의 딜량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세 줄에서 네 줄의 빙고를 성공하면 마지막에 세이튼의 체력이 열다섯 줄일 때 이나브를 사용하면 클리어할 수 있어. 빙고에서는 뇌지컬도 뇌지컬인데 운도 좋아야 돼. 주요 짤 패턴을 설명해줄게. 망치. 이놈의 왼수 같은 망치. 주기적으로 바닥에 화살표가 두 줄 생기는데 잠시 후 망치 두 개가 여기 쓸고 지나가. 맞으면 즉사야. 폭탄 주려고 서 있다가 맞고 패턴 피하다 맞고. 아니 이건 왜 패치 안 해줬나 몰라. 데미지만 있게 바꿔줬으면 좋겠어. 얘가 상관문 최대 빌런이야. 아니 이걸 왜 안 바꿔주냐고. 톱날도 즉사해서 데미지로 바꿔줬으면 망치 쉐리도 없애줘야지. 이놈의 망치 때문에 이모가 얼마나 많이. 메두사. 세이튼이 한번 사라졌다 다시 나타나며 반짝이는 공포를 시전해. 쳐다보면 암흑에 걸리며 공포에 걸려 움직이지 못하니까 조심하자. 이외 감전 패턴도 사용하니까 잘 피해주자. 리아이모 꿀팁. 빙고는 맵 전체를 잘 보는 게 완성하는 데 더 유리하겠지? 환경 설정에 들어가 비디오에서 이십일 대 구 강제 설정이 가능한 친구들은 적용 후에 플레이해보자. 빙고판을 보기 더 편할 거야. 상관문 전체를 이십일 대 구 비율로 플레이하는 것도 괜찮아. 이렇게 쿠크세이튼 공략이 모두 끝났어. 딜이 좋은 파티에게는 그 어느 레이드보다 편한 레이드가 될 거야.
그래서 이모가 아브레슈드 다음에 공략을 만든 것도 있어. 모두 즐겁게 try하길 바랄게. 오늘 영상도 봐줘서 고마워. 다음 영상으로 만나. 리바.